자, 먼저 교육 방법 중에 교육 실시 방법의 종류에 대해서 볼 수가 있는데, 강의 방식에 대해서는 강의법, 문답식, 문제 제기식이 있다 정도만 체크를 하고 다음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토의 및 회의 방식에 대해서는 알고 있어야 되는데 그 중에서 어떤 것이 중요한지 한번 찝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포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포럼은 무엇이냐면 고대 그리스에서 나왔던 용어로서 집단 토의의 형식을 띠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새로운 자료나 교재를 제시함으로써 그에 대한 문제점을 피교육자로 하여금 제기하게 하거나 의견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발표하게 하고 다시 깊이 파고들어서 토의하는 방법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사회자가 존재하게 되고 청중들과 얘기를 하면서 토의하는 방법이 포럼에 해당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심포지엄이란 무엇이냐면 심포시아의 어원이 두고 있었는데 이것은 함께 술을 마시다라는 뜻입니다. 즉 오늘날로 해석을 하게 되면 화기애애한 토론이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겠고, 이 심포지엄은 일반적으로 전문가가 과제에 관해 견해를 발표한 후에 토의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때 포럼과 심포지엄에 대한 차이점을 보게 된다면 포럼은 중점적으로 하는 것이 바로 청중이 되겠고 심포지엄은 전문가가 된다. 자, 그래서 대학원 나오신 분들은 이 심포지엄 많이 하는 걸 한번 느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포럼과 심포지엄의 차이에 대해서 알고 있으면 좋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있는 panel discussion은 무엇이냐면 panel discussion은 전문가가 피교육자 앞에서 자유롭게 토의한 후에 피교육자 전원이 참가해서 사회자의 사회에 따라 토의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있는 버즈 세션. 이때 버즈는 무엇이냐면 벌이 윙윙거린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따라서 참가자 다수인 경우에는 여섯 명씩 소집단을 구성해서 사회자를 선발하여 각각 육 분씩 자유토의를 해서 의견을 종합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여섯 명씩 소집단을 만들어서 말하게 되면 벌이 윙윙거리는 것처럼 웅성웅성하는 소리가 들리기 때문에 버즈 세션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러한 방식을 육육회의라고도 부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네 가지에 대해서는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나머지 대화, 문제법, 구안법, 사례연구법, 역할 연기법에 대해서는 그냥 정독을 통해서 이런 게 있구나 정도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실연법과 모의법을 한번 가볍게 체크해 보도록 하면, 실연법이란 학습자가 이미 설명을 듣거나 지식이나 기능을 강사의 감독 아래서 직접 연습을 통해 적용해보는 교육 방법이 되겠고, 모의법은 실제 장면이나 상황을 인위적으로 구성해서 학습하게 하는 교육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가볍게 정독을 하면 되겠고, 중요한 부분은 어디다? 아래쪽에 있는 안전보건 교육 방법 중에서 교육훈련 기법에 대해서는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이것을 단순하게 암기하는 것보다 오제이티와 오프제이티에 대한 특징을 하나 잡아준다면 우리는 충분히 골라낼 수가 있죠. 지금 영어를 보게 되면 on the job training과 off the job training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스위치를 생각해 보면 on이라는 것은 어떤 어떤 것을 키다, off는 끄다, 즉 on은 어떤 것 위에 있는 거고 off는 외적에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때 on은 일을 하는 도중에 훈련을 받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고, 오프제이티는 일을 하지 않을 때 따로 한 장소에 모여서 외부 강사로부터 교육을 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일을 하면서 교육을 받는 오제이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게 되면 일을 하는 도중에 교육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개별적인 교육이 가능하며 실정에 맞는 실체적 훈련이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교육 효과가 즉시 업무에 연결이 되기 때문에 업무의 계속성이 끊어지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고, 그 다음에 효과가 업무에 바로 나타나는 특징이 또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오프제이티의 특징을 보게 되면 일이 다 끝나고 나서 한 장소에 모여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다수의 근로자에게 조직적 훈련이 가능한 방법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일을 하지 않고 훈련만 하는 것이기 때문에 훈련에만 전념할 수 있으며, 그 다음에 많은 지식과 경험을 교류할 수 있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제이티와 오프제이티에 대한 특징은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기업 내 정형교육인 티더블유아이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더블유아이는 트레이닝, 그리고 산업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것을 뜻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생산성을 향상시키기 위한 교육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교육 대상은 일선 관리감독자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때 교육 내용의 네 가지는 모두 암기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첫 번째는 제이에스티, Job Safety Training이라고 해서 이때 세이프티는 안전에 해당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제이에스티는 감독자와 작업자에게 잠재적인 위험 인식을 제거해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제이엠티는 method가 들어가기 때문에 method는 방법이 되겠죠. 자, 방법이기 때문에 작업자 스스로 작업이 효율적인지를 평가하고 이게 평, 효율적이지 않을 경우에는 개선점을 발견해서 체계적으로 평가하는 방법이 제이엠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이아이티는 instruction이기 때문에 이것은 지도와 관련된 내용이 되겠고, 감독자와 숙련공이 초짜들을 가르치는 방법이 된다. 점점 지도가 필요 없어진다라는 걸 알 수 있겠고, 마지막으로 제이알티는 무엇이냐면 relation. 그래서 relation은 어떠한 관계를 뜻하게 되겠죠. 그래서 직원 간의 협력 및 신뢰를 구축하는 방법이 되겠다. 네 가지는 반드시 암기를 해주면 되겠고, 이것을 구분하는 방법도 같이 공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안전보건 교육의 내용 및 시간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법규가 바뀌면서 원래 매 분기였던 것들이 이제 매 반기로 바뀌게 되었고, 그 다음에 기간이 조금 더 세부화가 돼서 일주일 이하이거나 일주일 초과 일 개월 이하인 근로자로 바뀌었다를 포인트로 두면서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근로자의 안전보건 교육을 봤을 때 크게 세 가지로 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정기교육, 두 번째는 채용시 교육, 세 번째는 작업내용 변경시 교육이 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이 채용시 교육에 대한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채용시마다 지속적으로 교육을 해줘야 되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채용시 교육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첫 번째는 일용 근로자 및 근로계약 기간이 일주일 이하인 기간제 근로자일 경우에는 교육 시간을 한 시간 이상, 즉 한 시간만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만약에 근로계약 기간이 조금 더 초과되어서 일주일이 초과되거나 일 개월 이하가 되는 기간제 근로자일 경우에는 네 시간 이상 교육을 해주면 되겠고, 그 밖에 근로자일 경우에는 여덟 시간 이상 교육을 해줘야 된다 라고 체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정기교육일 경우에는 어떻게 한다? 자, 일반적으로 정기적으로 하는 사람들은 사무직으로 종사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사무직 종사 근로자일 경우에는 매 반기 여섯 시간이 되겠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그 밖의 근로자 중에서 판매 업무에 종사하는 근로자는 매반기 여섯 시간, 그 다음에 판매 업무 외의 근로자는 매반기 열두 시간 이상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일용 근로자 및 근로계약 기간이 일주일 이하인 근로자 중에서 작업내용 변경 시 교육일 경우에는 한 시간 이상, 그 밖의 근로자일 경우에 두 시간 이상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필기에서도 출제가 많이 되지만 실기에서도 출제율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정리해서 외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채용시 교육과 정기교육에 대한 것들은 실제 실무에서 많이 만들어야 되고 실제 서류가 많이 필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채용시 교육이 이루어졌을 때는 어떤 교육을 해야 되냐면 일반적인 안전보건에 대한 교육을 해줘야 되고 작업의 특성에 대한 내용도 같이 교육을 해줘야 되겠죠. 자, 그때 이때 필요한 것은 신분증과 건설기초, 이수증이 필요합니다. 자, 이 두 가지는 문 반드시 받아서 복사본을 만든 다음에 보관을 해줘야 되겠죠. 자, 왜냐하면 이 신분이 증명되지 않을 경우에는 바로 투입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교육을 받게 해주고, 그 다음에 뭐 보호장구를 지급해주거나 그 다음에 작업 지시 같은 걸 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특이사항으로는 뭐 정기교육이나 작업 내용 변경시 교육은 그때 현장에 맞춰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측에 있는 기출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면, 자, 일용 근로자 및 근로계약 기간이 일주일 이하인 기간제 근로자를 제외한 근로자의 교육시간인데 무슨 교육시간이죠? 보게 되면 작업내용 변경 시의 교육이 되겠습니다. 자, 이때는 그 밖의 근로자이기 때문에 한 시간 이상이 아니라 두 시간 이상 해줘야 되겠죠.
따라서 정답은 이 번이 된다. 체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특별교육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둘 다 일용근로자 및 근로계약 기간이 일주일 이하인 기간제 근로자가 되겠는데, 지금 보게 되면 첫 번째는 제삼십구 호를 제외하고 그 밑에 부분은 제삼십구 호에 해당하는 작업이 되겠습니다. 자, 삼십구 호에 해당하는 작업은 타워 크레인 작업이 되겠습니다. 자, 타워 크레인 작업은 정말 위험하기도 하고 정말 중요한 작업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특별교육보다 더 많이 교육을 받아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삼십구 호 타워 크레인을 제외한 것들은 두 시간 이상, 그, 그리고 타워 크레인인 경우에는 여덟 시간 이상 교육을 실시해줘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러한 특별교육 또한 신규 채용자에서 좀 나와서 특별하게 교육하는 것이기 때문에 신규 채용자 교육을 한 다음에 추가적으로 특별교육을 진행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마찬가지로 아래쪽을 보게 되면 일용 근로자 및 근로계약 기간이 일주일 이하인 기간제 근로자를 제외한 근로자가 되겠고, 그 다음에 별표 오의 제일 호 라목에 해당되는 작업에 종사하는 근로자에 한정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두 가지로 나타낼 수가 있다 정도 체크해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건설업 기초안전보건교육, 제가 앞서 설명드린 부분이 있습니다. 신규 채용자 교육을 할 때 이 이수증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했는데, 이러한 같은 경우에는 따로 업체가 있습니다. 따로 이제 교육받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해당 부분에 신청을 해서 네 시간 이상 교육을 받은 다음에 이수증을 받아오면 된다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안전관리자가 이것에 대해 교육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곳에 가서 이 교육을 받은 다음에 작업자들께서 이 이수증을 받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아래쪽에 있는 관리감독자에 대한 내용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관리감독자의 안전보건 교육을 보도록 하면 마찬가지로 정기, 채용, 작업내용 변경 시 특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채용했을 경우에는 관리감독자는 보다 더 꼼꼼하게 그 다음에 작업자들을 관리해줘야 되기 때문에 여덟 시간 이상 교육을 해줘야 되겠고, 그 다음에 정기교육인 같은 경우에는 연간 열여섯 시간 이상 교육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작업내용 변경 시는 두 시간 이상이 되겠고, 특별교육은 다음과 같다 정도 가볍게 체크를 해주면 되겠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기, 채용, 그 다음에 작업내용 변경 시 정말 중요하고, 특별교육 같은 경우에도 한번 체크해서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 아래쪽에 있는 안전보건관리 책임자 등에 대한 교육에 대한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외워두도록 합니다. 근데 표를 자세히 보게 되면 특이사항이 한 두 가지가 있겠죠. 안전보건관리 책임자와 안전보건관리 담당자가 특이사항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나머지 부분에 같은 경우에는 신규교육은 서른네 시간 이상, 보수교육은 스물네 시간 이상이 되는데, 안전보건관리 책임자의 경우에는 여섯 시간과 여섯 시간, 그 다음에 안전보건관리 담당자의 경우에는 보수교육이 여덟 시간 이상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나머지는 따로 외울 필요가 없겠고 이 두 가지를 포인트로 외워준다면 나머지 부분도 쉽게 골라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것을 기준으로 암기를 하신 다음에 시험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부분은 가볍게 읽어주시면 되겠고 아래쪽에 안전보건교육 대상별 교육 내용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로자의 안전보건교육 부분 정말 중요하죠. 자, 그래서 이 정기교육과 채용시 교육 및 작업 내용 변경시 교육도 정말 중요합니다. 자, 이건 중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외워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보게 되면 기존에 있던 것에서 어떤 것이 추가됐냐면 위험성 평가에 관한 사항이 추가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위험성 평가에 관한 사항이 추가됐다는 내용은 무엇이냐면 실무에서도 정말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위험성 평가에 관한 사항에 대해서는 반드시 암기해줘야 되겠고 기타 이외의 것들도 외워주면 되는데 이것을 전부 외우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암기해야 될 부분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은 눈에 많이 익혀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것들을 정리한 것들을 많이 봐주면서 눈에 익히는 게 중요해요. 자, 암기력이 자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전부 외워도 되지만 그럴 경우에는 시간 소요가 워낙 많기 때문에 포인트를 짚어서 외워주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외워주면 된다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마찬가지로 관리감독자 안전보건교육도 정기교육과 채용시로 나올 수가 있고 중요한 포인트가 무엇이다? 자, 위험성 평가에 관한 사항이 추가됐기 때문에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포인트를 잡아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근로자와 관리감독자를 비교해서 한번 체크해 본다면 쉽게 문제를 풀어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나머지 부분도 같이 정리해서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특별교육 대상 작업별 교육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포인트만 짚어서 외워두도록 할게요. 왜냐하면 외울 것이 워낙 많기 때문에 시험 문제에 출제된 것들 위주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세 번째에 있는 밀폐된 장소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작업 순서와 안전작업 방법 및 수칙에 관한 사항을 해줘야 되겠고, 그 다음 밀폐된 곳이기 때문에 우리가 공기가 부족할 수 있고 유해물질이 계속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환기 설비를 적절히 해줘야 됩니다. 또한 질식사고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질식 시 응급조치에 관한 사항을 해주면 되겠고, 전격방지 및 보호구 착용에 관한 사항, 그 다음에 작업환경 점검에 관한 사항을 교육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쭉 넘어가서 몇을 보냐면 십칠 번 보도록 하면 전압이 칠십오 볼트 이상인 정전 및 활선 작업에 대해서는 교육 내용이 무엇이다? 가장 중요한 절연용 보호구, 그 다음에 활선 작업용 기구 같은 것들의 사용에 관한 사항이 되겠죠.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전기의 위험성 및 전격 방지에 관한 사항이 되겠고, 해당 설비의 보수 및 점검 관한 사항, 이런 것들이 있다 정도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아래쪽에 있는 굴착면의 높이가 이 미터 이상이 되는 지반 굴착 작업에 대해서는 무엇이 되냐면 지반 붕괴재해 예방에 관한 사항, 그 다음에 지반 형태 및 구조, 굴착 요령에 관한 사항이 있겠고, 기타 보호구에 관한 사항은 정말 필수적인 것이기 때문에 모든 것에 포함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지금 여기에 보호구는 계속 들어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생각이 안 날 경우에는 보호구를 먼저 적어준 다음에 나머지 부분을 채워주면 되겠죠. 자, 마찬가지로 비계 조립 해체 또는 변경 작업 시에는 당연히 비계 작업을 했을 때는 추락 위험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추락 방지에 대한 사항을 해줘야 되겠고, 보호구 또 나왔었죠. 그 다음에 비계를 어떤 식으로 조립하고 어떤 방법이 있는지, 그 다음에 비계 작업의 재료 취급 및 설치에 관한 사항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교육 내용들을 왜 알고 있어야 되냐면 우리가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근로자들이 새로 투입됐을 경우에 이런 교육 자료를 만들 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데서 봤을 때도 이상한 걸 교육하는 것이 아니라 법적으로 나와 있는 것들을 교육함으로써 조금 더 안전에 대해서 인식을 시키고, 그 다음에 위험에 대해서도 한 번 더 이런 것이 있다 정도 체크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쭉 넘어가서 자, 나머지 부분은 그냥 계속 읽어주시면 되겠고, 마찬가지로 아래쪽에 있는 뭐 건설업, 그 다음에 안전보건관리자, 관리 책임자 등에 대한 교육 같은 경우는 가볍게 정독을 통해서 이런 것이 있구나 체크를 해준 다음에 다른 것에 조금 더 포인트를 두면서 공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총 정리하면서 이번 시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이번 강의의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먼저 토의 방식에는 포럼, 심포지엄, panel discussion, buzz session에 대해서는 구분할 수 있어야 됐었죠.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포럼과 심포지엄의 차이점에 대해서도 알고 있어야 되겠고, panel discussion은 무엇이고 buzz session은 무엇인지 체크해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교육훈련 기법에서 오제이티와 오프제이티가 많이 출제되기 때문에 오제이티는 일을 하면서 교육하는 것, 그 다음에 오프제이티는 따로 한 장소에 모아서 교육하는 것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티더블유아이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다? 이 네 가지를 모두 알고 있어야 되는데, 제이에스티에서 S는 안전, 그 다음에 M은 방법, I는 지도, 그 다음에 R은 관계에 해당된다라는 걸 외워줬습니다. 그 다음에 안전보건관리 책임자 등에 대한 교육에서는 안전보건관리 책임자는 보수와 신규 모두 여섯 시간이었고, 그 다음에 안전보건관리 담당자는 신규가 따로 없고 보수만 여덟 시간이다 라는 걸 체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